레고릭의 레고보입니다. 오늘은 어, 소개할 제품 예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찍, 찍네, 아, 처음으로 찍어보네요. 우선은 지마켓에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엠지 요거 엠지 유니콘 어 영상판을 어, 이거 살려고 했는데 못 샀어요. 여기 보이시죠? 예전에 무료 배송에다 육만 원이었어요. 원래 정가가 오만, 오만 원에서 오만 원인데 음, 품절이라고 쓰죠. 갑자기 제가 주문했어요. 주문했어요. 주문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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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송 문자가 안 뜨고 제게 갑자기 취소가 됐다고 뜨, 뜨네요. 아, 이게 어떤 황당한 음, 황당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짜증이 나죠? 저한테, 저한테는 짜증이 나죠? 엄청 짜증났습니다, 여러분. 음, 엄청 짜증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이게 아닌데. 음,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다? 여기 있다. 이거 아닌가? 아니? 한번 보, 보도록 할까요? 여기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여기 있네요. 제가 살 거는요, 여기 보시면 건담 엑시아 비디 일팔구사팔일 기동전사 건담 더블오 건담 엑시아고요. 건담의 메카닉 디자인, 디자인을 담당한 에비카와 카네타케가 철저한 감수, 새 마킹도 디자인, 신규 아드바스, advanced 엠에스 조인, 조인트에 의해 발군의 가동 범위를 실현, 입체적인 움직임을 즐길 수 있다 라고 적혀있습니다. 이거 살 거고요. 저 원래 오라이저 살려 했는데 어, 품절이 됐어요. 품절이 됐는데 음, 다음은 이거 건담 아스트레 레드 프레임 비디 이공공육삼사 <clears throat> 기동전사 건담 에스이이디 건담 어, 아, 어스트, 아, 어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화려한 움직임을 자랑하는 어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이 알지로 등장. 완전 신규 설계. 프레임에서 엠에스로서의 골격을 추구 인체 가동의 모방이 아니고 모빌 슈트로서의 골격을 설계하는 것에 의해 어, 어스트레이, 어스트레이의 프레임을 재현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밑에 보도록 할게요. 밑에 밑에 보면은 밑에 밑에 보면은 어디 갔느니? 여기 있을 텐데. 여기 밑에 있을 텐데. 음, 어디 있을까요? 음, 어디 있을까요? 어디? 아, 여기 있다. 엑시아. 엑시아, 엑시아. 음, 이렇게 생겼군요. 액션 포즈. 자, 포즈. 엑시아는 칼 다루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나중에 할, 박스아트 소개하면서 보여드릴 건데, 아이고, 박스아트 소개하면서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요 지엔이자 송전 케이블 붙이는 게 좀 어려울 것 같, 어려울 수 있나요? 좀 알려, 댓글로 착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맨 밑에, 어, 이름이 건담 아스트레이 건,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액션 포즈 보이고요. 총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가 건담을 사는 이유는, 어, 요 칼! 둘 다 보시면 칼이랑 이런 게 번쩍번쩍 하거든요. 그 realistic 데칼이, realistic 데칼은 말고 포즈도 되게 좋, 멋있게 있고 가동식 손도 음, 갖고 싶어서 구입을 하는 건데요. 음, 얘는, 어, 얘는 realistic 데칼이 많이 붙는다고 해요. 아, 좀 얘는 좀 데칼 붙이는데 고생을 좀, 좀 할 것 같습니다. 어, 오르, 어, 액션은 별로, 어, 데칼 붙이는 거 거의 어려울 거 없을 것 같아요. 음, 어려울 거 없을 것 같고, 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레고홀릭 레고보이였고요. 추천하고 구독 한 번씩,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